2019년 6월 10일 청와대 홈페이지에 강기정 정무수석이 다음과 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우선 정당 해산 청원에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국민이 참여했다는 것을 보면 우리 정당과 의회 정치에 대한 국민의 준엄한 평가가 내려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당에 대한 평가는 선거를 통해 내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국민청원으로 정당 해산을 요구하신 것은 내년 4월 총선까지 기다리기 답답하다는 질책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을 청원하는 청원이 100만 명을 훨씬 돌파했습니다. 강기정 정무수석은 다음과 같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많은 국민이 참여했다는 것을 보면 국민의 준엄한 평가가 내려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가는 선거를 통해 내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청원으로 요구하신 것은 임기 말까지 기다리기가 너무나 답답하다는 질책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꼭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제불능 수준에 빠진 문재인 정부의 방역 무능에 대해 강기정 수석의 예전 답변을 반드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은 죄가 없습니다. 있다면 대통령 국무총리의 말을 듣고 기다린 죄뿐입니다. 대통령이 머지않아 과도하게 부풀려진 공포와 불안 때문에 지나치게 위축되지 말라, 머지않아 종식된다라고 해서 평범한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국무총리가 마스크 안 써도 된다라고 해서 마스크를 구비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정부에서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으니 불확실한 가짜 뉴스에 속지 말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었는데 현실은 대통령, 국무총리, 여당 대표의 말이 모두 가짜 뉴스로 판명나고 말았습니다. 세계적으로 코리아 패싱이 두드러지는데도 외교부 장관은 엉뚱한 곳을 돌아다니다가 망신만 당하고 돌아왔습니다. 장관은 중국의 한국인 격리 조치에 대해서 과도하다라는 주장을 했는데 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에서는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한일 입국자에 대한 격리는 외교 문제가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방역 문제이다. 문재인 정부가 부디 새겨듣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노골적으로 비례대표형 정당 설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인영, 윤호중, 홍영표, 전해철 이 여권 실세들이 여기 김종민 의원까지요. 비례정당 논의를 위해서 비밀회동을 하다가 들통이 났다고 합니다. 해필이면 바로 옆방에 일간지 언론사 기자들이 같이 식사를 하고 있다가 이 내용을 들은 모양입니다.
구체적인 방식은 이렇습니다. 대통령 영부인의 절친 손혜원 의원이 기획하는 위성정당을 간접 지원하는 방안, 청년민주당을 분리하는 방안 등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며칠 전에는 대통령의 복심이라고 일컬어지는 윤건영 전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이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생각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내놓았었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군부를 떼던 비례민주당 창당 방식이 하나둘 베일을 벗고 있는 모습을 보니 참으로 가증스럽기 이를 데 없습니다. 미래한국당 창당을 두고 가짜 정당 나쁜 정치 선동이라며 이인영 원내대표가 악담을 퍼붓던 날이 불과 며칠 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또 황교안 당대표에 대해서 당 소속 의원들을 미래한국당으로 이적을 권유했다는 혐의로 입당 강요, 위계공무집행 방해 등으로 고발까지 했습니다. 이자들의 지금 행태를 보니까 이것은 무고죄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법리 검토를 해서 반드시 고발하겠습니다. 모든 악담을 정치적 행위로 치부하더라도 괴물 정당 생태계의 원형은 민주당이 주도한 괴물 선거법입니다. 이제 와서 의석 한석 한석이 아까워서 위성정당 창당을 시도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배신이자 기만입니다. 마치 떼도둑들처럼 모여서 비밀리에 자신들이 비난하던 새로운 정당을 창당하려는 이분들의 행태를 도대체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민주당이 비례정당을 창당하든 시민단체 위장정당을 창당하든 그것은 헌법에 보장된 자유입니다. 다만 자신들이 뿌린 괴물선거법에 대한 대국민 사과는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선거체계를 혼탁하게 한 점에 대해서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반드시 선거법 정상화를 21대 총선 공약으로 내세워야 할 것입니다. 국가 근간을 뒤흔든 죄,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직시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사법부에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 당에서 이른바 패스트트랙 관련되어서 재판에 넘겨진 우리 당의 당대표, 전임 원내대표를 비롯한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재판을 받게 된 원인은 바로 이 민주당의 괴물선거법 날치기 처리 시도입니다. 그런데 본인들이 지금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이러한 모든 정황을 판단하셔서 앞으로 재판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